인생이란 무엇인가? 5월 18일. 자기 영혼의 신성에 대한 의식이 우리에게 힘을 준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이 의식은 우리를 강하다거나 약하다는 관념조차 없는, 즉 힘에 대한 관념이 없는 높은 경지로 끌어올려준다. 톨스토이. 자신의 영혼을 정화하고 의심에서 해방된 사람들에게 하늘은 땅보다 가깝다. 육체의 모든 감각으로 얻을 수 있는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해도 만약 그들이 사물의 참다운 본질을 모른다면 그 지식 속에서 아무런 유익함도 찾지 못할 것이다. 온갖 사물에 대한 참다운 지식은 그 속에 사물 자체로서의 참다운 본질이 숨어 있음을 스스로 깨닫는 것이다. 인도의 쿠랄. 영혼에 있어서 참으로 존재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 외에 탄생의 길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 인식으로 가는 길에 발을 들여놓은 자는 다시는 후퇴하지 않는다. 인도의 쿠랄. 인간은 강한 존재이며 자기 내부에 있는 영혼의 힘을 아는 자, 자기 밖에서 힘을 찾을 때는 무력한 존재가 되어버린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자신의 육체와 영혼을 통제함으로써 진정한 지배자가 되어 한눈 팔지 않고 전진해 목표를 달성한다. 그는 자신의 두 발로 힘차게 서 있기 때문에 당연히 땅바닥에 쓰러진 자보다 강한 사람과 같다. 에머슨. 어떻게 신을 알고 있느냐고 묻거든 신이 내 마음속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하라. 만일 그렇지 않다면 인간은 완전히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만다. 이 시공을 초월한 존재자를 육체의 눈이 아니라 마음의 눈으로 보라. 자기 자신을 모르는 자가 어찌 신을 알 수 있겠는가? 진정으로 자신을 아는 것이 바로 신을 아는 것이다. 페르시아 금언. 네가 신과 하나가 될 때 누가 너에게 나쁜 짓을 할 수 있겠는가? 또 누가 너보다 강력할 수 있겠는가? 그 신과의 합일은 너에게도 가능한 일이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을 알고 있다. 또는 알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알 수 있다. 즉, 인간의 마음, 인간의 양심에는 신성이 있다는 것. 악을 거부하고 선을 받아들임으로써 인간 자신이 신이 된다는 것. 사랑으로 인한 인간의 기쁨, 분노로 인한 인간의 괴로움, 부정을 볼 때 인간의 분노, 자기 희생을 완수했을 때 스스로 느끼는 영광 같은 것은 모두 인간과 최고의 주인 신의 합의를 흔들림 없이 영원히 증명해주고 있다는 것, 바로 그것이다. 존 러스킨. 자신의 영혼에 깃든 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것에 의해 살고 있는 자는 자신의 행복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톨스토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